네네. 아, 또 찍으세요?
아, 운전하시는 모습이 참 이게 참 편안하시해 보이는데.
오늘 가면, 오늘 가면, 오늘 가면 한 대 팔 수 있는 거예요?
아, 그런 말 한 적 없는데요. <laughs>
아니, 오늘 굴삭기 많이 있는데 거기 같이 가자고 그래서 딱 기사 해가지고 모시고 가신, 가는 건데 가면 한 대 팔아야 되지 않나? 굴삭기 쫙 많이 세워 있다는데.
예. 저 현대, 저 음성 현대 그 굴착기 많은데 굴착기예요. 굴삭기 아니에요.
아, 굴착기?
예.
아, 굴착기.
거기 가는 겁니다. 걔네 도색하는 거 좋아할래나 모르겠다.
그냥 이건가요? 그때 이건 아니고.
아니 아니 아니.
자, 이쪽은 다 솔드 아웃 된 거고, 예, 이건 다 수출용만 여기 있는 거래요.
아, 이건 솔드 아웃.
일단 위에는 더 많아요. 오백 대 있대, 오백 대.
또 속았습니다.
왜요?
회장님 또 속았어.
왜요 또? <laughs>
이스즈에도 이걸 어떻게 실어? 오늘 또 기사만 했잖아 이거. 아, 또 속았어. 완전 속았어.
이렇게 해서 견문 한번 넓혀 보세요.
아, 참 어쨌든 차 좋네요.
예, 이게 다 굴착기라는 겁니다, 이게.
네, 굴착기 있고 깔끔하고 좋네.
예. 처음 보시죠, 이런 거는 또.
네.
예.
이게 사진 찍어드렸던 차는 이놈이 아주 좋아요.
아, 공팔이요? 그래서 보기 힘든 십육 톤. 공칠이죠, 공칠. 십팔 톤, 십팔 톤.
아니 이건 여기서 들어가는 거다.
십팔 톤이요?
네, 이게
아, 십팔 톤이네.
새 차 같으네. 새 차 같아. 색깔까지 다 튀어놓고.
얘들 사가지고 잘 사가는 거지. 최고지. 하부 봐요. 다 살아있잖아, 이거는.
살아있는 게 바퀴가 맞는데 또 아니에요. <laughs> 오늘도 속았어.
로드하는 거긴 안 쓰나요?
시동거리 온 거 아니야 지금 이거?
알피엠 안 올려서 그래.
어, 그래도
<laughs> 알피엠 올리면 다 이 소리 나요.
어, 그래도 완전히 승용차 소리 같아.
이거는 색칠도 안 하고
그러니까 이게 재색, 이건 재색이네.
외국 애들이 굉장히 그냥 좋아하는 느낌.
나 색칠한 거 별로 안 좋아해.
이것도 많이 저거하고 좀 틀리잖아요. 아니 뭐 사이즈가 크니까 가져간다고만 하면요. 국내 등록증 있는 건 무조건 됩니다.
지금 아까 저기 등록 안 된 거는 수출할 때 이것도 자동차처럼
제작
이거 잘 잊어버리거든, 탑을.
이거 중고 팔면서 이스즈 새 거는 안 되겠죠?
안 돼요.
이거 가져가신 분이 빨리 돈 벌어서 새 거 사시면서 이스즈 새 거로.
<laughs>
이거 어떻게 건졌네 이거 오늘. <laughs> 그러니까 이 차를 그때 엔진만 있으면 아까 그 저거 불안자택으로 바꿀 수 있다는 건가요?
아니 이제 이건 안 되고 구형차들이 들어오면
아, 이건 안. 아,
아까 그거 이천십 년식이에요.
네네네. 아, 여기 있는 건 안 되고 네.
아휴, 많다, 많아.
아까 같은 차가 있으면
이거는 내수를 팔아야죠. 근데 이제 옛날 오래된 거는 시간 생각을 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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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생각해 수리해서 수출, 수출용으로 팔자. 너무 오래됐으니까.
여기서 보신 것 중에
내가 잘해드릴 자동차 전문가라니까 진짜로. 공장부터 에이에스, 부품, 수출 뭐 다 해드릴 수 있어.
어, 그러시구나.
이스즈 수출하실 분들도 연락 주세요. 제가 잘해드릴게요.
이야, 그러네.
<laughs>
사람이 좀 달라 보이는데요, 오늘 보니까.
아, 오늘 또 속았어. 근데 <laughs> 중요한 거는 다 큰 차야.
왜요?
이스즈 실을 수 있는 차가 없어. 요거 괜찮습니다. 요거 이스즈 오 톤.
오토는 가능하죠. 예.
오 톤, 오, 이스즈 오 톤이 언제 나오냐면 내년 한 일월, 이월에 출시가 돼요.
아, 바로 오네요. 예.
네, 그래서 공투.
그렇죠.
공투 하시는 분들은 연락 주시면 이스즈로 딱 좋습니다.
예.
차 튼튼하고 고장 안 나고.
아, 좋네요. 이스즈 좋죠, 차.
네, 맞습니다.
근데 술도 사주시나요?
네?
술도 사주시나요?
아, 오토는 두 번 사드릴게요. <laughs>
아니, 그분 맞으시죠?
아, 맞아요.
그 이스즈 트럭 하시는 분.
또 했네. 아, 오늘, 오늘 호탕 쳐가지고 회장님이 삼겹살 사준다고 해서 왔어, 오늘.
예, 예, 예. 아, 그래서 삼겹살 오늘, 예.
<laughs> 오늘 구, 굴착기 혹시 한 대 팔면 차 한 대 팔까 해서 갔는데 오늘은 큰 차밖에 없어가지고 구경하고 또 굴착기 많이 배우고 소주 한 잔 사주신다고 해서 오늘 한 잔 하러 왔어요.
그래요? 음. 그러게 오늘 파셨으면 제가 얻어먹는 건데 오늘은 제가 사야겠네.
맞아, 맞아. <laughs>
언제나 내 맘 깊이 파는 당신은 굴착기.